제가 최근에 방송 몇 개 나가면서 술을 3일에 한 번 적정량 마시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액상과당은 절대 먹지 말아라, 액상과당은 한 컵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거기에 악플이 되게 많이 달렸단 말이에요. 술은 3일에 한 번씩 괜찮으면서 무슨 액상과당을 논하냐 막 이러면서 했는데 다른 선생님들 생각 좀 궁금해가지고.
다이어트에는 액상과당을 뭐 제한하라고 하는 거는 뭐 원장님 입장에서는 설득력이 있고 당연한 거지.
아니 이게 그 밥이나 면 이런 거보다 사실 그 비교가 안 되거든요. 액상과당이 혈당 스파이크 치는 거는. 근데 이게 스파이크 칠 때마다 문제가 돼요. 한 번 칠 때마다 이제 혈관이나 이런 데 염증 이제 수치가 올라가고 하면서 한 번 먹을 때마다 그냥 한 번씩 이제 혈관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밥이나 뭐 면 이런 거는 어차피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액상과당 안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. 안 먹어도 되는 건데 왜 굳이 먹을까 사람들이? 그냥 딱 안 먹을 수 있는데 전 아예 안 먹어서 혈당 스파이크가 거의 무조건 오니까 단 음료는.
그것 때문에?
네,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.
장수하는 그런 집안 사람들은 대부분이 혈관이 다 건강해. 그래서 요즘 혈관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데, 그 혈관과 이 당분과의 관계가 이제 굉장히 이제 서로의 이제 적이 되거든. 뭐 혈당 스파이크가 혈관을 망가뜨리니까.
근데 원장님 우리 회식할 때 보니까 술 드시는데 안주를 안 먹어요.
네, 저는 다이어트 이제 한의원 하다 보니까 제가 살찌면 큰일 나잖아요.
그러면서 술은 먹고.
아니, 취사 선택하는 거죠.
<laughs>
술은 어차피 이제 날아갈 칼로리이기도 하고, 근데 이제 같이 먹는 안주는 이제 계속 이제 몸에 남는 거니까. 그래서 웬만해서 안주 잘 안 먹어요.
그 혈당 스파이크와 상관없이 술은 그러면은 어느 정도씩 먹어도 문제 없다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그 이유.
이유? 아니, 이거를 그 연구 결과들 같은 거 보면은 3일에 한 번 정도 술을 마시는 사람이랑 이제 뭐 아예 안 마시는 사람이랑 이렇게 둘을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술 아예 안 마시는 사람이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.
술 양은 근데 어차피 혈중 알코올 농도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제 뭐 그냥 적정히 그 정도까지는 괜찮다. 이제 술을 보통 이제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마시니까 좀 그러니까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약간 소셜하게 그런 것도 좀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술은 사회적인 이런 것들이 강하니까 그렇다 쳐도 이제 뭐 액상과당은 거의 혼자 먹는 경우들도 많은데 혼자 저걸 왜 마시지? 네, 전 그렇게 생각.
술도 혼자 마셔요.
술도 혼자 마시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주로 혼자 마셔.
네, 술은 그러니까 혼자 마시는 거 말고 사람들이랑 같이 마시는 술은 괜찮다. 3일에 한 번.
문 선생님은 액상과당 전혀 안 드세요?
저는 많이 먹죠.
할 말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저는 술을 안 먹는데 지금 제가 100kg 정도 나가니까 다 나머지는 다 예, 그냥.
그러니까 본인 느끼는 게 있어요? 액상과당이 나쁘다, 좋다. 기분은 좋지 않아요? 뭐.
아, 그쵸. 그 제가 느끼기에는 당은 많이 드시는 이유가 기분하고 생각보다 연관이 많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단계 들어가면 기분이 좋고 약간 기운이 나는 느낌이 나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드시는데, 저는 그거 뭐 콜라 같은 탄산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살찌는 데까지는. 네.
지금은 전혀 안 드시고?
지금은 조금 이제 40대 중반이 돼가니까 좀 줄이고 있죠. 잘 안 마시고.
많이 줄여야 된다.
네.
근데 단맛이라고 하는 거는 뭐 순순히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되게 편안하게 해주고 모든 걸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거라서 약리학적인 것도. 예, 그래서 긴장하거나 사람이 예민해져 있거나 그럴 때는 당연히 당기게 되는데, 당연히 그 당기는 시기에 나는 뭐를 통해서 그걸 해결하느냐 해서 액상과당 하지 말라는 얘기잖아요.
네, 네.
그 당은 특히 오버가 되면 지방으로 전환이 되는 그런 거니까 살이 찌게 되고 이제 비만이 되고 또 혈관이 망가뜨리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당이니까 혈당 스파이크를 조심해라. 장수하려면 혈당 관리를 잘해라. 이제 그런 거가 아닌가.